매년 4월 20일은 장애인에 대한 이해와 재활, 복지 수준을 높이기 위해 정한 장애인의 날입니다. 좋은 일자리가 최고의 복지라는 말처럼 장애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양질의 일자리일 텐데요. 장애인 고용의무제도가 시행되고 있지만 기업들뿐만 아니라 공공기관까지 소극적이어서 장애인들의 일자리가 매우 부족한 실정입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라면에 들어갈 야채 수프 재료를 점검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이미 기계 선별은 마쳤지만 혹시나 모를 이물질과 이상한 모양의 재료를 사람들이 직접 골라냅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직원 22명 가운데 19명이 장애인입니다. 몸이 불편한 지체장애와 자폐 등 발달장애를 가진 직원들인데 중증장애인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직원들에게 직장은 돈벌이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부모님이 많이 좋아하세요. 친구들은요, 많이 부러워하고 있어요. 정년 퇴직할 때까지 근무하고 싶습니다.
비장애인 직원들도 함께 일하며 장애인에 대한 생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분들하고 근무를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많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비장애인보다 집중력도 뛰어나고요. 우리 자기 맡은 바 책임감, 일은 책임지고 잘 하시더라고요, 직원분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좀.
이 사업장은 장애인 근무 여건을 갖추고 특정 비율 이상의 장애인을 고용해 국가보조금, 우선구매 혜택을 받은 장애인 표준 사업장입니다. 13년째 운영 중인데 본사 직원들의 작업복 세탁, 라면 재료를 활용한 제과 제빵 등 장애인 표준 사업장을 확대하는 방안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장애가 남의 일처럼 생각을 하는 그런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는 저희 같은 기업들이 먼저 좀 앞장서 가지고 꾸준히 노력을 해서 사회적인 공감대와 인식 개선에 앞장서면은 좀 아쉬운 면들이 점진적으로 해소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전국의 장애인 표준사업장 인증업체는 매년 증가해 2년 전 500곳을 돌파했고 이곳에서 일하는 장애인 근로자 수도 11,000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장애인들이 일할 수 있는 자리는 여전히 턱없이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나라는 노동자의 특정 비율 이상을 장애인으로 고용하도록 하는 장애인 고용 의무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국가와 정부기관은 3.6%, 민간기업은 3.1%의 직원을 장애인으로 고용해야 하는데 이를 지키지 않은 기업과 공공기관들이 매년 많게는 수백억 원의 고용 부담금을 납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장애인 일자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정책 기준을 강화하고 지원을 늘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먼저 장애인과 함께 일할 수 있다는 사회적 인식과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